오늘 일본으로 떠납니다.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KTX를 타고 갈 건데요. 부산에서 자전거와 함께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가려고 합니다. 빨리 부산으로 가볼게요. 부산으로 점프! <laughs> 신디분들과 함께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KTX를 타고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갈 거예요.
하드 캐리어 말고 소프트한 큰 가방으로 챙겨주세요. 네. 네.
가까이 모여서 간단하게 브리핑하고 바로 이동할게요. 코팅된 용지 드린 거 요거는 어메니티 교환권이래요. 이거 가지고 어디 가면 수건하고 어메니티로 바꿔주나 봐요. 교환하시면 되고, 자전거 수화물 있죠? 수화물 수속이 급해서 수화물 수속을 먼저 빨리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럼 바로 일단 수화물 먼저 이동할게요. 네, 짐가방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무겁더라도 네, 들고 이동할게요.
네. 빌라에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만 운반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자전거를 이제는 배로 옮기려고 합니다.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아, 이렇게 수화물을 여기 탁송 화물 검사장이라고 있네.
이쪽에 나오겠습니다. 일본은 특히나 식당의 규모가 작아가지고 오히려 저희 11명이 한 번에 입장하면 식사하기 어려운 식당이 많아요. 저희가 1일차 숙소 주변에 식당이 맛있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구글 지도 검색해보시고 편하신 대로 가셔서 마음껏 식사하시고 저녁 시간에도 그냥 자유시간 보내시면 되고요. 뭐 잘 못 찾겠어, 나는 어딘지 모르겠어 하시면 저희가 이동하는 시간에 나오시면 저희하고 같이 이동하셔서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완전 자유여행처럼 모르는 사람들처럼 <laughs> 흩어졌다가 아침에 모여서 자전거 타고 또 모르는 사람처럼 헤어질 거니까 그렇게 편하게 자유여행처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몇 시야 지금? 시계가 없네.
여기나 요 안쪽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배는 처음 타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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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해. 우와. 오, 따뜻해. 오. 수압도 좋아. 오. 요 밑에는? 밑에 구명조끼가 밑에 있나 봐요. 이거 구명조끼 아닌가? 이게 그런가 봐. 우유대. 괜찮네. 여기 커튼도 있어. 오. 오, 좋은데. 좋아. 진짜 처음으로 배에서 자보는 건데 지금 멀미약을 제가 챙겨왔거든요. 잠깐만요. 짜잔. 다 약이야. 제가 파워제, 그리고 가그린, 홍삼, 피로회복제, 약이란 약은 다 챙겨왔습니다. 예, 내가 멀미약을 넣어놨는데.
아, 이거 하나를 먹는 건가 두 알 먹는 건가? 우선 하나 먹어봐야겠다. 지금도 약간 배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뭔가 흔들흔들거려. 그냥 우선은 약을 1시간 정도, 1시간 전에 먹으면 되겠지? 맛있는데? 캔디 같아, 캔디. 되게 상큼하다. 아, 돌아올 때도 먹어야 되니까 아껴뒀다가 자전거를 또 운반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자전거를 항공편으로 이용을 하지만 이렇게 일본의 후쿠오카로 가는 이제 여행은 이렇게 배편으로도 갈 수 있다 그래요. 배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122km 정도 라이딩을 할 거예요. 122km에 회코가 한 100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4일간 라이딩 투어가 300km에 상승 고도가 4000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 내부에 샤워실이 따로 없고 침실이랑 세면대만 있어요. 그래서 대중 목욕탕이 있대요. 이용하는 시간이 따로 있어서 그 시간에 이용을 하고 화장실은 공중 화장실, 나가면 바로 공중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요. 정수기는 밖에 따로 있고 배로 또 처음 겪어보는 거니까 아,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이제 씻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에서 하룻밤을 묵었고요. 일본에 도착을 한 거예요. 우선 아침밥을 먹어야 돼요. 지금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 드디어 자전거를 가지러 갑니다. 날씨 따뜻한데? 서퍼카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빌러 대표님이 서퍼카를 가지고 오셨고요. 짐을 다 싣고 자전거를 타고 지금 편의점에 갈 거예요. 요것만 가져가야지.
네, 혹시 주행 중에 문제가 생기시면은 저희가 10명이 주행을 하는데 5번에서 문제가 생기던 6번에서 문제가 생기던 반드시 본인의 상황을 바로 앞 사람한테는 전달하셔야 되고, 앞 사람의 상황을 들으셨으면 반드시 자기 앞 사람한테는 전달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 그룹 중에 누구라도 문제가 생기면 모두가 정차하는 원칙으로 주행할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문제가 생겼다 모두 정차, 다 같이 출발, 다시 모두 정차, 다 같이 출발, 다 같이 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본은 우측 통행이 아니고 좌측 통행이라 조금 헷갈리네요. 생활 자전거를 많이 타요. 도시라서 그런가? 부드러운 걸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겠다. 부드러워. <gasps> 좋았어. 이거. 대박이다. <gasps> 우와. <laughs>
뭘 먹어야 돼요?
와, 종류가 엄청 많다.
뭘 먹어야 돼 이거?
<gasps> 대박. 와, 여기가 천국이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귤 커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맛있겠다. 30km 지점에 보급을 한다고 하니까 여기서 좀 먹어줘야 돼요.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이렇게 겹겹이 있어. 헐. 와, 여기 도로에 자전거 표시가 있어요. 한국이랑 좀 많이 비슷하다. 서행, 오토바이, 자전거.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I'm gonna make it step by step. Play with the leverage, play the best I can. You won't be the last. You won't be the last. You won't be the last. You ain't got the rules. You left me a bruise. You won't be the last. I swear I didn't see it coming. A shadow hit, now the skies are clear.
왜 안 나와?
二つ、二つください。弁当二つ。
무제한이에요?
네.
한 30km 지점 왔거든요.
다음에 다시 세도 되죠.
여기에 무슨 작은 레스토랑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밥을 먹고 오늘 120km 나왔죠?
네.
120km죠? 그럼 30km니까.
122.2.
네.
풀가스로 밟았는데 뒤에 다 붙어 있더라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수, 고수.
음식에서 고수 나온 건 나 처음 봐.
이게 고수래. 괜찮은데? 냄새? 냄새 고소한데? 맛있겠다. 일본 고수는 다른가? 숯불에 구웠나 봐. 대패 삼겹살인가? 데리야끼 소스. 밥이랑. 밥 되게 많이 주신다.
이거 좀 희한한.
반찬이나 이런 건 되게 소박한데 음식이 다 뭐랄까 깔끔하게 기본에 충실한 듯한 음식.
이게 체인점이에요. 엄청 많아요.
일본의 체인점은 이렇구나. 아, 밥이 술술 들어가네. 되게 힘들었나 봐. 이제 한 30km 남았어요. 뭐야? 이상한 소리네. 도착했습니다. 근데 일본은 어딜 가나 약간 조용조용한 것 같아, 진짜. 와, 우와, 122km에 상승 고도 1000, 1000. 5시예요, 지금. 오후 5시. 손가락에 압이 올라서 핸들을 못 잡겠더라고. 아우, 오, 오. 아, 여기다. 바로다. 헉, 너무 좋아. 와, 냄새도 좋다. 비계 조금만 쉬었다가. 빌라 신디케이트에서 온 이제 자전거 여행이잖아요. 근데 이제 같이 오신 분들과 함께 하는 것도 있는데 오늘은 이제 아무래도 풍경이 좋을 것 같아서 따로 라이딩을 하다가 중간 지점에서 합류할 예정이에요. 편의점 있다. 이거 먹어야지. 그다음에
아, 배고파.
파이팅! 파이팅!
배고파, 배고파.
오늘은 이틀차 오늘은 아소산 국립공원을 갈 거예요. 그래서 아마 풍경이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을까.
아, 내일 보급인가요? 하나씩 주세요. 딱 인당 하나씩이야. 내일 보급.
이거 냉장이어가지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네, 맛있어요.
그냥 그런 상황은 본인이 보고 본인이 그냥 위험하다 싶으면 쓰는 거 가지고는 저희가 뭐라고 절대 안 하니까. 네.
저 유후인하고 쿠마모토 그쪽으로 상관.
근데 그거는 녹으니까.
그래요? 자전거 타니까 컵라면 먹어야 되겠다.
샌드위치나 뭐 이런 거 드셔도 되는데 뭐 달리면서 드셔도 되고. 그러니까 저희가 그 배 내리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를 몰라서.
빵 먹자, 빵. 우리 빵 먹자.
이거를 그냥 한 입씩만.
달고단 간판 중에.
빌러 신디케이트에서 같이 함께 온 자전거 여행이에요. 올해도 일본,
대만 그리고 이탈리아 그리고 치앙마이.
되게 많은 해외 투어가 지금 계획 중이고요. 계속 주마다 라이딩이 여러 가지 있고요. 여러 가지 혜택도 있으니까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